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지귀현 핸드폰 교체 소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이 특검이 기소한 주요 사건을 맡은 재판부에 법관 한 명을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은 오늘 형사 삼십삼 부에 민사부 소속 법관을 추가로 배치해 구성원을 세 명에서 네 명으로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 등의 재판을 맡은 형사 삼십이 부 재판장의 장기간 병가로 공석이 발생했다며 다음 달 십 일 형사 단독 구장판사를 형사 삼십이 부의 재판장으로 보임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이럴 거면 내란 전담으로 재판부를 구성하면 되는데 조희대가 자존심 때문에 못하나 봅니다. 그런데 이들이 갑자기 이렇게 항복하는 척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죠. 지귀현이 핸드폰을 교체한 내역을 보면 특히 오월 십육일 최신형에서 샤오미로 바꿉니다. 김상민도 이렇게 폰을 바꾼 상황인데 이게 뭔가 전문적인 내역을 이건 자신이 강제 수사를 당할 수 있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해 해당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는 중요한 분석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씨 구속 취소할 때도 그렇고 술 접대 의혹이 나왔을 때도 그렇고 핸드폰을 그렇게 많이 바꿨다면서요.
그러니까 중요한 어떤 분기점마다 휴대전화를 바꾼 사실이 확인이 됐는데 어, 지귀현 부장판사 특히 이제 그 논란이 된 거는 어, 윤석열 씨가 구속 취소 청구를 한 날이 올해 이월 사일입니다.
예. 예. 예.
근데 구속 취소 청구를 한 그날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에 휴대전화를 교체를 했습니다.
예.
물론 뭐 이때는 어, 오랫동안 사용했던 육 년 동안 사용했던 갤럭시 에스 십 모델, 에스 텐 모델을 어, 바꾼 거라서 아, 바꿀 때가 돼서 바꿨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바꾼 모델이 어, 에스 이십오 울트라 모델, 최신 기종이죠.
예. 예. 예.
어, 이걸로 이제 바꿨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교체를 해놓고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에 교체를 했는데 육 분 뒤에 기존의 기계 갤럭시 에스 텐으로 다시 기계가 돌아갔다가 어, 그러고 나서 다음날 새벽 다섯 시에 어, 새 모델인 에스 이십오 울트라로 다시 교체가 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어떤 맥락에서 휴대전화를 왔다 갔다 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 일단 이제, 어, 구속 취소 청구가 나왔던 날에 이렇게, 어, 나왔고요.
예. 예.
그리고 나서 한 달 뒤에 삼월 칠일에 지귀현 판사가, 어, 윤석열 씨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처음에 한 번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두 번째 휴대전화 교체가 또 공교로운데요. 오월 십사일에 민주당에서 지귀현 판사에 대한 유흥업소 접대 의혹을 제기를 합니다.
예.
그랬더니 이틀 뒤에 오월 십육일 오후 네 시 이 분에 어, 기존에 쓰고 있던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그러니까 바꾼 지 얼마 안 된, 두 달밖에 안 된 완전 새 휴대전화거든요.
네.
이거를 중국산 휴대전화인 샤오미 레드미 노트 십사 모델로 바꿉니다.
네. 참 공, 공교롭군요. 예.
네, 그러고 나서 다시 오 분 뒤에, 어, 네 시 칠 분입니다.
예. 네.
기존의 기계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로 휴대전화를 다시 교체를 하고요.
예.
그랬다가 이틀 뒤에 오월 십팔일 새벽 다섯 시 십구 분에 샤오미 레드미 노트 십사로 다시 바꿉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기존에 했었던 거랑 비슷한 양태가 나타난 건데, 새 휴대전화를 사놓고 왜 다시 기존 모델로 바꿨다가 또 다시 새 전화로 돌아오는지.
예. 지귀현 판사 의혹을 수사하는 데는 굉장히 어떤 그 부분도 조사를 해봐야 될 부분 같습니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뭐 물론 이제 뭐 휴대전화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어떤 개인적인 이유가 있을 수는 있는데, 뭐 어떤 뭐 파일을 옮겨야 된다든지 뭐 다른 목적으로 이게 휴대전화를 왔다 갔다 했을 수는 있습니다만, 공교롭게도, 어 굉장히 좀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던 날에 휴대전화를 바꿨고, 바꾼 지 얼마 안 된 휴대전화를 또 두 달 만에 또 새로 바꿨기 때문에 혹시 이 나름의 어떤 증거 인멸을 위한 시도가 아니었느냐라는 의심이 들 수 있는 뭐 그런 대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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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첫 휴대폰 윤석열 씨 그 구속 취소 청구할 때 바꿨던 것도요. 그게 오래돼서 바꿀 만해서 바꿨다는 얘기도 할 수 있지만 윤석열 그 전 대통령의 구속 취소 청구란 건 굉장히 큰 사건 아니겠습니까?
네.
하필 그날이라는 의심을 해볼 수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보면.
뭐 이유에 대해서는 뭐 지귀현 판사가 소명을 해야 될 텐데, 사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고위공직자 출신 수사 대상자들의 휴대전화 교체 사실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예.
뭐 거-, 결국 이제 비슷한 맥락일 것 같습니다. 에, 검찰에 가면은 바꿀 때가 돼서 바꿨다든지, 뭐 액정이 깨졌다든지, 뭐 어디서 잃어버렸다든지, 어, 특이한 경우에는 이제 해수욕장에 놀러 갔다가 바다에서 잃어버렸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까지 나왔는데, 뭐 지귀현 부장판사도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겠습니다만 그만큼 수사 자체가 상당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예.